광과민성 주의 떴는데? <laughs> 시작부터. <laughs> 아이, 저 반대로 돌아 왜. 아, 근데 이거는 아니 말도 안, 이거 아니 이 제작자가, 이거 제작자 누군지 모르겠지만은 애초에 이 노래에 이딴 박자가 들어가면 안 돼요 진짜로. 이거는 이거는 선 넘었지. 있는 박자나 이런 거를 하는 건 모르겠는데 이거는 진짜 아니에요. 한번 들어보세요 진짜. 이건 진짜 아니야 이거는. 피아노는 계속 8비트고요. 피아노는 따가다가다가 이거고요. 드럼 박자는 이거예요 그냥. 드럼 박자는 이거밖에 없어 진짜. 처음부터 끝까지 들어봐요. 얼불춤을 많이 안 했던 이유가 이거예요 진짜. 커스텀을 하려다가 안 했던 이유가 이런 거 하나를 딱 하고 나서 진짜 이게 게임인가 싶은 생각도 들고 진짜 그랬었어요. 말도 안 돼 이거는. 딱따락 딱따락 이렇게 왜 들어가야 되는 거죠 도대체? 안 할 거예요 이거는. 아, 싫어요. 마지막만 잘 짜놨으면 뭐해. 난 어차피 오늘 디맥 좀 빨리 시작해야 되니까 얼불춤 딱 노래 하나만 깨고 치울까? 그거 할까? 저번에 제작자한테 뭐라 하고 안 했던 맵 할까 그냥? 왜냐면은 그게 이해를 되게 공들여서 만드셨던데 맞아, 앞부분 보고 화나가지고 꺼버린 거. 그리고 얼불춤 영상에 댓글로 뭐 이거 깼으면 뭐 깨주세요 이런 거 되게 많더라고. 응, 안 해. 자, 뭐야 손케미. 아, 나 단축키도 안다고 이제. 삭제했냐 내가? 그럴 리가 없는데? 아, 내가 삭제했다고? 아, 그래요? 이거 왜냐면은 오토로 보면 돼. 잘 들리죠? 난 아직도 이 박자에 대한 사실 이분이 이제 이거를 플레이하는 걸 원했던 이유가 뭐냐면은 여기 때문이야. 내가 볼 때는 여기부터 준대 달리거든요? 뭐 어렵진 않은데 근데 이것만 깨기에는 오늘 너무 짧지 않을까? 이거 한 10분이면 깨는데 이건? 아, 진짜 이거는 솔직히 제가 뭐야 유튜브 올라간 영상들 보면은 개소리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일단 이거 깨고 가자고? 일단 한번 해볼게요. 앞부분 박자를 모르니까 여기부터 연습을 좀 하고 연습 한 번만 하면 깰 것 같아요 여기부터. 아니 맞아 이거? 야, 화면이 안 움직인다. <laughs> 화면 안 따라와!
여기부터 연습하면 되겠다. 여기부터. 아이고 늦었다. 아 느리네 자꾸. 마음에 안 든다. 된다니까. 오늘도 뻘짓 한번 해? <laughs> 오늘도 뻘짓을 한번 해볼까? 아 근데 야 이거는 오토를 좀 보고 하자. 아 이게 빡센데 이거는? 200도?
와, 마지막에 저렇게 빠르네. 이게 얼불춤이 되게 후한 게임이라 그래요. 이거는 제가 막 정확히 치는 게 아니고요. 이거는 밑에 판정수 보고 400도 쳐지겠는데 이 정도면? 이게 왜 쳐지는 이유가 그 저번에 했던 거는 이동치가 섞여 있었는데 이거는 그냥 단순 트릴이라 가지고 대충 눌러도 쳐져요. 이거는 이게 16비트로 쳐야 되는 구간인데 100으로 하면은 봐봐요. 이게 16비트 쳐야 돼요. 16비트로. 근데 3개씩 하면 이걸 6비트로 치면 돼. 16비트가 아니라 6비트씩 치면 되기 때문에 사실상 그냥 동시치기로 나중에 뭐야 빠르게 해서 치면은 그만큼 비트를 뭐 16비트, 32비트, 64비트 그렇게 올라가야 돼. 이해가 안 되시죠? 근데 사실 나도 뭔 말하는지 모르겠어. 어차피 깼으니까. 제가 막 이렇게 지적하는 게 어떻게 보면 약간 뭐 컨텐츠처럼 돼버려가지고 지금 이거는 할 말이 참 많은데 그래도 이 맵은 약간 그걸로 봅시다. 그냥 비주얼적인 부분에 좀 신경을 썼다 그런 느낌으로. 그 정도면 연출 굉장한 거죠. 게임하면서 막 긴박한 그런 거 하기 힘들거든 확실히. 근데 마법진 연출이나 이런 거는 이뻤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도 간단하게 적당한 거 하나 깼으니까.